네, 안녕하십니까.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KB금융에서 2022 한국 부자 보고서라는 리포트를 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본을 가지고 왔고요. 이것도 내용이 많아서 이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리포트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한국의 부자는 지난 한 해 부자 수와 자산 규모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 늘었나 줄었나 일단 봤을 때는 늘었죠. 작년 대비 3만 1000명 늘어서 현재 2021년 말 기준 42만 4천 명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42만 4천 명이 3만 1,000명이니까 작년에는 한 39만 명 정도가 됐었죠. 그래서 한 10% 가까이 정도를 증가를 한 거고, 우리나라 인구가 5,200만 명인 거를 대비하면은 한국 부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0.82%, 우리가 상위 1% 부자가 정말 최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거에 비춰봤을 때 42만 명의 부자는 정말 찐 부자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를 가구수, 내가 부자면은 우리 자녀나 아내도 다 부자인 거잖아요. 그죠? 같이 쓰는 거니까. 그렇게 따졌을 때는 가구수 대비했을 때는 제가 그냥 계산해 봤을 때는 한 1.96%, 그러니까 대략 한 2% 이내의 부자들이다. 이제 가구수 기준에도 2% 이내의 상위소득, 그 다음에 개인별로 따졌을 때는 0.82%의 상위소득이니까 여기 있는 부자들은 정말 부자가 맞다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 놀라운 거는 뭐냐면 부자의 보유 총 금액 자산이 4,924조 원 중 전체 총 금융자산 4,924조 원 중 58.5%를 차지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0.82%의 비중이 총 자산의 58.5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금융자산만 한해서긴 하지만 놀라운 수치죠. 어쨌든 58.5%, 0.82가, 그럼 나머지 99.18%가 51.5%를 차지하고 0.82%만의 상위 소득자가 반이 넘는, 절반이 넘는 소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99%가 덤벼도 금융자산에서 밀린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빈익빈 부익부가 엄청 심한 그런 초양극화 시대인 것을 또 이런 데이터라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런 한국 부자들 42만 명이 어디 살고 있냐? 서울에 45.1%를 살고 있습니다. 19만 1000명이 살고 있고, 경기, 그 다음에 그럼 경기와 서울, 그러니까 수도권에만 한 28만 명, 한 70%가 살고 있고 70.3%가 집중되어 있고, 나머지 전국이 한 30%가 된다. 부산이 2만 9천 명, 대구가 19,000명, 인천이 13,000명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지역별 한국 부자수 보게 되면은 여기 좀 진한 색깔일수록 부자가 많은 건데 서울만 혼자 진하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 그 다음에 부울경 이쪽 일대가 조금 있고 대구 있고 나머지는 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적인 비율을 따지는 거예요. 부자들은 대부분 서울, 경기 쪽에 몰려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울 내에서도 서울이 한 45% 살고 있는데 그 45% 중 19만 1000명 중 서초, 강남, 송파가 또 45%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19만 명 중에 45%니까 약 8만 한 5천 명 되나요? 그 정도의 숫자는 우리나라 42만 명 중에 8만 5천이니까 5명 중에 1명은 다 강남 3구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부자의 5명 중 1명은 강남 3구에 살고 있다. 정말 부자 동네가 맞긴 한가 봐요. 자, 그래서 2021년 말 부동산 자산 규모는 2361조 원 정도가 추정이 되고요. 전년 대비 14.7%나 증가했습니다. 이거 21년 기준입니다. 20년 대비 21년 증가폭이에요. 자, 그리고 20년에도 19년 대비했을 때 18.6% 상승한 데 2년 연속 10%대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자산가들 중에서도 또 고자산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걔네들 중에서도 또 상위 레벨 있는 고자산가 이상 부자, 고자산가와 초고자산가의 부동산 자산은 2019년 대비 33.5%나 증가했다고 하죠. 자, 한국 부자의 자산 세부 구성을 살펴보게 되면은 부동산 비중 27%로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유동성 금융자산, 뭐 적금, 뭐 예금 이런 것들이겠죠. 그 다음 빌딩 상가, 거주용 외주택, 그 다음에 예적금 순 이런 것들입니다. 거주용 외주택은 뭐 전세 났거나 이런 다주택자분들을 말씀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최근 들어서 금리가 인상되죠. 금리 상승, 그다음에 주택경기가 냉각됨으로써 최근 들어서는 유동성 금융자산과 예적금이 늘고 있고, 이게 이제 21년도 뭐 이런 기준이다 보니까 22년도에 금융자산과 예적금의 비중이 크게 더 늘었을 것 같습니다. 내년 보고서에는 더 크게 는 그런 모습을 아마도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높은 금리의 예적금 생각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반영될 걸로 보여집니다. 저 또한 얼마 없지만 얼마 없는 자금을 금리 한 푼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좀 알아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디는 4.8, 어디는 4.75, 어디는 뭐 1억까지 보존이 되고 막 다 알아봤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1,000만 원이 있든 그 1억이 있든 10억이 있든 현금 보유 비중을 1%라도 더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금융자산을 알아보면서 묶어놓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세부 자산별 구성비인데 가장 많은 건 뭐 어쩔 수 없이 거주형 부동산, 예, 뭐 돈 좋은 집에 살겠죠. 그러니까 거주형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고 22년 좀 줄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비중이 높고, 그 다음에 거주형 외주택, 내가 살고 있는 주택 외의 주택 갖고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아주 고자산가들은 빌딩 상가 같은 거 많이들 갖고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한 비중도 높다라는 겁니다. 특이한 거는 한국 부자 가구의 자산 구성비를 보게 되면 부동산 자산이 56.5%고 금융자산이 38.5%인데, 이 부동산 자산, 그러니까 부자 가구 아닌 일반 분들은요, 거의 80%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죠? 뭐, 그 조사 기간에 따라서 74%부터 82%까지인데, 제가 최근 본 자료는 79.6%인가? 그 정도로 여러분이 만약에 5억의 자산이 있으면 4억 정도가 다 자산이 그 부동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전세금이 됐던 아니면은 부동산 매매 금액이 됐던, 그러니까 평가 금액이 됐던, 예, 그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부자들은 부동산에 몰빵한 것이 아니라 부동산을 해놓고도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죠. 그죠? 왜냐면은 한 바구니 담게 되었을 때 잘못되게 되면 얼마나 그게 가슴 아픕니까? 부자들일수록 굉장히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합니다. 우리는 다양하게 구성할 것도 없잖아요. 그죠? 한 바구니 담고 한번 제대로 한번 쇼 쳐보자 해갖고 대박 나면 좋은 거고, 아니면은 뭐 힘든 한 해를 보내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분들은 돈이 여유가 있다 보니까 대박 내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 가격을 충분히 유지하면서 리스크 hedging을 하게 되면서 안전하게 가는 형태로 가죠. 그래도 생활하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뭐 넉넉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굳이 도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적은 분들은 도박을 할 그런 어떤 위험, 그런 어떤 유혹에 빠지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당연히 분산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자산에만 몰아가는 것이 아니라 금융자산 다양하게, 뭐 보험이 됐던 아니면 예적금이 됐던 아니면 채권이 됐던 뭐 주식이 됐던 뭐 여러 다양한 형태로 구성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부자가 사실 되고 싶잖아요. 저 또한 부자가 되고 싶고, 그런데 이게 이제 몇백만 원, 아직 돈이 없으신 분들은 몇백만 원 시드머니 모아서 투자해서 몇천만 원 만들고 그래서 몇억 만들고 이렇게 되잖아요. 각자 목표가 있을 텐데, 제가 잘 걱정스러운 거는 그 목표가 달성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거기서 대부분은, 많은 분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은 그 목표에 만족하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와, 난 지금 한 5억만 있으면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막상 5억을 모으면 주변에 이제 그와 비슷한 분들이 계실 거고 더 높은 분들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럼 당연히 그 사람들을 쫓아가고 싶겠죠. 그래서 10억이 목표였다면 10억을 모은다면은 30억, 40억 부자들이 보이게 되고, 그분들을 따라가게 되면 몇백억 부자들이 보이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뭐 몇백억 부자는 아닙니다만 그런 분들이 보이고, 그런 분들한테 물어보면 또 몇천억 부자가 또 보인대요. 그래서 그게 계속 정말 돈의 노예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물론 적극적으로 열심히 일해서 부자가 되는 모습은 정말 바람직하고 저는 오히려 박수를 쳐줘야 될 그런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만큼 노력한 대가를 얻는 거고, 그로 인해서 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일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 과정 속에서 굉장히 어떤 세금도 많이 내셨고 애국자이시기도 하면서 그 사회의 어떤 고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창출도 많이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개개인이 다 틀리겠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돈 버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절대 제약시하지 않고, 오히려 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을 많이 버는 분들은 좋다. 그런데 그게 너무 심하게 돼가지고 오직 돈, 돈, 돈 하게 되면서 다른 어떤 그런 뭐 갑질을 한다든가 다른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행복을 잃어버린다면 그건 좀 안타깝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적당한 선을 잡아놓고 그게 도달했을 때, 아, 나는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욕심을 내더라도 너무 무리하지 않고, 왜냐하면 돈이 많으신 분들인데 정말 몇백억 부자들이 한 방에 이렇게 후루룩 가는 경우도 정말 제 주변에서 꽤 많이 봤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게 제가 지금 얘기하면 아우, 난 아니에요. 난 10억만 있으면 정말 만족할 거예요. 막상 그게 되시면요, 진짜 안 그렇습니다. 예, 저도 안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되면은 더 높은 곳을 이제 바라보게 됩니다. 예. 왜냐면 거기까지 갔으면 어쨌든 목표를 도달한 거기 때문에 자신감도 생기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지금보다 더 여유 있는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지금 생활 수준에 맞게 내가 뭐 한 달에 뭐 300만 원 썼다, 뭐 한 200만 원 썼다 그러면은 10억도 적은 돈이 아니죠. 그런데 10억 정도 벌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씀씀이가 커져요. 그럼 내가 뭐 한 달에 400, 400, 500만 원 벌고 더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약간 모자른 느낌도 듭니다. 예, 하여튼 그렇게 돼요. 뭐, 하여튼 나중에 여러분 다 되실 거니까, 그러고 나서, 아, 정말 너무 내가 욕심내고 돈에만 지금 꽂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되새김질하면서 스톱을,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주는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laughs> 나중에 깨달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지난 1년 동안의 금융자산 투자 성과를 봤더니, 자, 금융자산의 투자가 이번에 좀 실패를 많이 한 걸로 보여집니다. 손실이 발생했다가 2022년 기준했을 때 18.8%. 근데 수익이 발생했다 17%, 오히려 손실이 많았죠. 수익 손실이 발생하지 않은 것들은 64.3%. 굉장히 부자들이니까 재테크에 상당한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인데 그만큼 금융자산이 올해 좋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난 1년 동안의 부동산 자산 투자 성과는 거주형 부동산이 손실 발생이 거의 없었죠. 네, 그리고 수익이 발생한 게 큰 겁니다. 그러니까 22년도도 크죠. 근데 이거는 이 조사가 아마 상반기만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발표된 게 조사의 어떤 그 대상이 6월달이었나 그렇다 보니까 상반기, 이제 하반기 때도 조사하게 되면 조금 더 빠졌을 거는 같은데 하반기부터 좀 부동산이 좀 하락을 했으니까요. 예, 어쨌든 그런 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는 금융자산 투자 성과보다는 부동산 자산의 투자 성과가 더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 부자가 생각하는 부동산 자산의 기준, 아니 부동산 자산의 금융, 그러니까 총 자산의 기준이 얼마냐? 적어도 100억 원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옛날에는 10억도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었습니다. 정말 무슨 카페, 저도 그 카페 들었었는데 뭐 10년 내에 10억 벌기 뭐 이런 카페도 있었고 있었는데, 요즘에 10억 갖고 물론 큰 돈이지만 막상 뭐 할 게 없습니다. <laughs> 막상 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정말 자산은 예, 뭐 100억 정도는 있어야지만 부자라는 어떤 단어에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설문조사는 이제 여기 금융자산 10억 있는 분들 기준의 부자들한테 물어봤던 건데, 총자산 50억 원 미만, 총자산 50억 원 미만, 이거는 총자산입니다. 금융자산뿐만 아니라 총자산이 90억 원 미만인 경우 자신을 부자로 생각하느냐의 비율의 5명 중 1명, 21.6%만 부자라고 생각했고, 나머지 5명 중에 4명 부자가 아니다. 난 뭐 30억밖에 없다. 부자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고, 50억에서 100억, 뭐 한 7, 80억 있는 부자들은 나는 부자예요. 아니, 난 부자가 아니에요. 한 절반, 반반 정도. 그러나 부자라고 생각하신 분이 조금 더 많았고, 총 자산이 100억 원 이상이신 분들은 76.2%가 자신은 부자, 4명 중에 3명은 부자라고 인식했다라는 겁니다. 자산이 100억이 넘는데 54% 정도는 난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 욕심이 있겠죠. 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실 겁니다. 왜냐면 주변에 아마 자기보다 훨씬 더 잘된 분들, 더 많은 분들을 보셨기 때문에 상대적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이분들은 500억, 600억 있는데 나는 120억밖에 없네. 좀 더 벌어야지. 아직은 부자가 아니야. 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배가 부른 게 아니라 충분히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건 뭐 개인 생각을 나타낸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나타내는 거는 자산이 올라갈수록 자신이 부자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부자라고 생각하는 비율이 높아지긴 하죠. 처음에는 21.6, 50억에서 100억 사이는 55.9, 100억 이상은 76.2%가 부자를 인식. 그러니까 정말 많이 벌수록 부자라고 생각하는 규모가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국 부자의 자산관리의 관심 분야가 뭐냐? 이건 21년도 거고 이건 22년도 건데, 자, 국내 부동산 투자가 제일 관심이 높습니다. 일단 놀랍게도 두 번째가 뭐냐면 세무상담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자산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공격적인 투자를 지양하고요. 좀 보존을 하고 잃어버리지 않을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투자를 합니다. 수익률이 30%대 리스크가 커요. 안 해요. 좀 안전한 편인데 수익률이 한 6, 7%다. 그걸 합니다. 예, 왜냐하면 6, 7%라도 들어가는 비용 자체가, 들어가는 그 투자 금 액수 자체가 크다 보니까 큰 눈덩이를 한 바퀴만 굴려도 조그만 눈덩이 굴리는 거, 세 바퀴, 네 바퀴 굴리는 것보다 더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를 안 해요. 그래서 그 자기의 자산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세무상담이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그래서 세무상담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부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내 부동산 투자와 세무상담이 가장 높은 형태, 그 다음에 전반적인 경제 동향의 정보 수집에 대해서도 무려 30%의 높은 비율로 관심 분야가 됩니다. 그 밖에도 국내 금융투자, 자산 포트폴리오의 조정, 그 다음에 실물, 금, 은 투자, 실물 투자 이런 거 여러분 일반적인 분들은 잘 안 하잖아요. 근데 금, 은 같은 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잖아요. 변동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뭐 실물화폐의 대표격은 어쨌든 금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명목, 이런 어떤 종이화폐, 이건 불안하잖아요. 인플레이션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러나 영원한 화폐라고 할 수 있는 금 같은 것도 당연히 여러분들 돈이 많아지게 되면 일정 부분은 금을 사게 됩니다. 돈이 없는데 금 사는 건 바보 같은 짓입니다. 웬만해서는 그거는 뭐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없죠. 좀 돈이 별로 없을 때는 공격적인 투자를, 조금 자산이 생기게 되면 안전한 투자를 하는 것이 뭐 정석입니다. 그다음 은퇴 노후 상담, 상속 증여 상담, 이것도 뭐 당연히 자녀들한테 상속 증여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상담 필요하고요. 체계적인 재테크, 법률 상담 같은 걸 하는 것들이 이제 부동산의 관심 분야입니다. 부자들의. 자, 한국 부자들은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의 위험을 인식을 하고 있죠. 뭐 진짜 위험하죠. 예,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이 자체로 돈의 가치가 훅훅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돈 많은 분들 대단히 예민합니다. 예, 그 밖에도 부동산에 대한 규제, 예, 부동산이 어쨌든 자기 자산 중에 제일 높은 비중을 차지하니까 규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것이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세금 인상 등도 향후 자산 운용의 위험 요인으로 꼽혔다고 합니다. 자, 자산 운용 위험 요인에 대한 대응 계획. 자, 50대 중반의 금융자산 10억 원인 분은 가장 우려되는 건 물가입니다. 달러가 올라가니 달러를 사서 달러로 벌어야죠. 주식은 봐서 가격 빠지는 많이 빠지는 그때 들어갈 수도 있지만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요. 자, 이 달러가 좀 미리 사셨던 분들은 이번에 확 강달러 했을 때 팔았으면은 돈 좀 벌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그 자금으로 지금 주식 좀 주춤했을 때 사는 방식. 물론 다 지나갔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만, 이렇게 하셨으면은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겠죠. 이 어려운 시기에서도. 그러니까 어려운 시기에서도 투자 결정만 잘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위기 상황이니까 아무것도 안 해야지가 아니에요. 거기에 반대급부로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 부동산들이 관심 있어하는 이러한 어떤 경제 동향, 정보 수집 이런 것들 여러분도 게을리하지 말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리가 올라가고 정부 규제로 집값이 계속 떨어지니까 관심 지역의 부동산 정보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이거 무슨 얘기예요? 예, 가격이 좀 떨어지거나 하게 되면은 적절한 시점이 오게 되면은 산다. 이분들은 어떤 마인드가 내포되어 있는 거죠? 부동산이 장기 침체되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하락한 다음에 다시 조정받고 올라간다라고 판단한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뭐 불안하다라는 분도 있고 단기적으로는 현금 확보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단기 운용은 당연히 뭐 예적금 같은 걸로 하겠죠. 1년짜리 요즘에 한 5% 내외인 이자 되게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자금을 놀리지 말고 그냥 수시 입출금은 워낙에 금리가 적잖아요. 0.2, 0.3 이러니까 1년간 뭐 특별히 할 거 없다. 그러면 그런 데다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금융권도 거의 5% 육박하는 수준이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중장기 운용은 부동산 투자로 하는 그런 모습들을 대부분 보이고 있다고 하죠. 자, 향후 금융자산 유형별 단기 운용 방향, 투자 금액을 늘리겠다는 건 예적금, 야, 이 금리 인상의 영향이죠. 그 다음에 주식, 채권, 펀드, 뭐 주식과 예적금이 좀 많은 편이고, 중장기적인 운용 방향에서는 거주용 부동산과 거주용 외 부동산, 결국은 주택을 사겠다라는 거고요. 그 외에는 이제 빌딩 상가, 토지 임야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이게 주식이 가장 많은 것처럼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게 아니죠. 사실은 거주용 부동산, 거주용 외 부동산, 빌딩 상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부동산 관련된 것들 합치게 되면 수치가 훨씬 더 금융상품보다 높습니다. 자, 부자들은 비상장 주식에 투자를 하느냐? 이런 어떤 그 상장 전에 먼저 투자하는 의미의 투자를 선악개미라고 하는데 그 비중이 8.3%밖에 안 됩니다. 위험한 거 안 한다 그랬죠. 자, 그 다음 디지털 자산 뭡니까? 코인이죠. 코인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왜냐? 거래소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변동률이 너무 큽니다. 역시나 기존 투자 가치로 충분합니다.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어렵고 복잡해서 그렇습니다. 내재 가치 없다 생각해 돼서 그렇습니다. 결국은 코인은 잘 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흥부자는 전통부자와 달리 어떻게 자산을 키워왔는가? 자, 전통부자는 뭐 원래부터 부자였던 분들이고, 신흥부자는 막 부자. 이 기준, 예, 금융소득, 금융자산이 10억 원 이상이 이 기준에 막 충족하셨던 분들이 신흥부자고, 젊은 부자는 이제 영리치라는 표현을 쓰고요. 예, 이렇게 약간 용어가 틀립니다. 자, 그럼 신흥부자는 전통부자와 달리 어떻게 종잣돈을 형성했는가를 볼게요.
자, 금융자산 10억 원을 넘기며 부자가 될 수 있도록 한 주된 부의 원천은 32.2%가 사업소득으로 꼽았고, 자, 부동산 투자 상속증여 순이었습니다. 상속증여는 이제 소위 금수저고요. 부동산 투자는 요즘에 어떤 대세 상승기 때 잘 럭키한 운이 좀 있었던 그런 형태가 됩니다. 사업도 잘 되셨던 분들이고, 전통 부자에 비해 부동산 투자는 상속증여를 부의 원천이라고 꼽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면 시드머니는 어떻게 모으냐? 여러분들 당연히 시드머니 모으고, 이 시드머니를 갖다가 투자를 잘하건 사업을 하건 뭘 해가지고 뭔가 빵 터져서 이게 재산이 올라가는 것들이잖아요. 그럼 시드머니는 어떻게 모았을까? 요거는 이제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거는 뭐 사업소득이나 상속증여 부동산 투자했던 거고, 시드머니는 그냥 개미처럼 근로소득을 모아서. 근데 이것도 사실은 좋은 직장 다니는 분들이나 가능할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이것저것 다 세버리죠. 그러나 어쨌든 여러분들이 방법이 없죠. 다른 방법이 없어서 좀 아끼면서 조금씩이라도 모으고, 그럼 또 투자를 하게 되면서 조금 길게 멀리 보고 돌아서 가더라도 안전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부모로부터의 지원, 증여, 상속을 한 응답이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근로소득과 뭐 부모의 지원, 뭐 몇천만 원 뭐 이렇게 주는 뭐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러나 디지털 자산 등 기타 자산의 투자가 종답변을 마련한 주된 방법이라는 것은 꼽히지 않았다. 근데 제 주변에 사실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번 분들이 있거든요. 예, 한 50억 번 분도 봤고, 제 지인들 중에서 25억 날린 분도 봤습니다. 그래서 다양한데, 그래요. 하여간 뭐 많지 않은가 봐요. 제 주변만 좀 있었네요. 자, 그 다음에 신흥부자는 종잣돈을 마련한 다음에 주식 투자와 기타 자산 투자로 부를 확대했다고 합니다. 주식 같은 거 젊은 분들이 많이 해서 좀 번 것도 있었겠죠. 근데 이제 여기가 표현이 모르겠습니다. 이게 금융기관에서 한 거니까 주식이라든가 이런 금융상품 쪽으로 조금 더 홍보하려는 목적인지 모르겠는데, 주식이 54%고 거주형 아파트 36.8, 거주형 부동산 24.1이면 글쎄요, 거주형 부동산이건 아니건 부동산이 지금 비율이 한 60% 정도 되는 걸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보통 주식보다 조금 더 커 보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신흥부자가 목표로 하는 총자산 구성비는 부동산 자산 52%, 금융자산 36%래요. 그럼 신흥부자의 현재 총자산 구성비가 부동산 자산 64.7, 29.5니까 금융자산은 올리고 부동산 자산은 좀 줄이겠다라는 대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신흥부자도 역시나 25% 정도만 부자라고 인식을 하고, 뭐, 그렇죠. 아직은 좀 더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들겠죠. 이제 갓 이제 부자 기준 넘었기 때문에 거기서 만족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신흥부자가 생각하는 부자 미래상, 자, 전통 부자들은 자기 개발에 노력하는 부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산성장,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부자. 뭐 부자의 개념 중에 가장 익숙한 거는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래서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분들인 건데, 신흥 부자들은 역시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높은 자산성장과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것들을 가장 선호했고요. 전통 부자는 자기 개발의 노력. 아, 그렇죠. 전통 부자가 아무래도 조금 연세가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글쎄요, 부단히 좀 노력하는 어떤 습관이 돼서 앞으로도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자, 신흥부자의 투자 성향은 적극 투자형이 전통부자보다 조금 더 많고요. 안정추구형은 당연히 그 전통부자가 조금 더 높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건데 생각보다 그 비중이 이렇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분들도 이제 부자 대열에 올랐기 때문에 돈을 잃지 않는 투자를 하려고 노력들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에는 어떻게 운용을 했나? 자, 부동산 자산은 한 55%에서 60% 정도, 그 다음에 금융자산은 35에서 40% 정도로 운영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타 자산이 요만큼밖에 안 되니까 우리나라 사회는 주식 아니면 부동산으로 부를 늘리는 게 대부분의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중에서도 금융자산을 좀 쪼개보게 되면 예적금이 좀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안정적으로 현금도 확보를 하겠다라는 얘기 같고요. CMA 같은 게 15에서 20% 정도가 돼 있고 현금도 한 15% 내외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 참 주식이 12에서 20% 정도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마 22년도에는 좀 줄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되네요. 자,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의 자산 유형별 투자 성과인데 거주형 부동산은 손실이 발생한 게 거의 없고요. 수익이 발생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거주형 부동산. 거주형 외에도 마찬가지로 20년, 21년은 좀 많은 수익을 냈었고요. 금융은 반면에 20년은 좀 괜찮았는데 21년도에는 오히려 손실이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마 부동산도 22년 넘어가서는 손실 비중이 상당히 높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 부자의 61.8%가 부채는 자산이 아니다라고 응답을 했대요. 우리가 회계상으로는 자산은 자본 플러스 부채 아닙니까? 근데 부채는 자산이 아니다. 또 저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를 들면 제가 10억짜리 아파트를 들고 있는데 5억을 전세 줬다. 그럼 내가 자산이 10억입니까? 그럼 5억이죠. 5억. <laughs> 그죠? 부채는 자산이 아니라고 봐야겠죠. 예. 거기서도 정확히 하려게 되면 내가 양도세를 뭐 한 40% 문다. 그러면은 만약 5억이 올랐다. 2억을 더 내야 되는 거니까 내 정확한 자산은 3억입니다. 예, 그렇게 계산하는 게 현금화 했을 때 수익을 기준으로 해서 100억이 넘어가는 게 진정한 부자지, 자산으로 100억 넘어가는 거는 뭐 정말 많죠. 예, 저도 뭐 충분히 넘어가고 뭐 500억, 600억 있는 자산, 그 자산 회계상 자산에 500억, 600억 있는 분들도 실제로 이거 털고 저거 털게 되면 100억도 안 되는 분들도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금화 했을 때 그 현금 액수 그 기준으로 100억이 넘는다면 그분은 진짜 부자라고 봐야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이거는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개인을 부자의 기준으로 놓고 조사를 했고요. 조사 기간은 올해 6월부터 7월 19일 정도까지 한 400명 정도를 조사를 했습니다. 나름대로 굉장히 타이트한 조사를 한 거고, 부자 보고서 이제 요약본이고요. 정보는 이 KB금융그룹에 들어가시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걸 보게 되면서 여러분들 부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고 어떠한 방식으로 부를 쌓았는지를 참 보시고 마인드를 고취시키는 것도 있고 실질적인 어떤 도움을 받는 그런 것에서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